구역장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이스라엘 건국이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7장 17절에서 38절을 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우리 첫 번째 문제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요셉이 하나님께 받은 더 나은 미래는 무엇인가요? 네, 요한복음 8장 56절, 히브리서 11장 13절 16절, 설교문에서
더 나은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펼쳐지는 하나님의 나라. 네, 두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기원시대를 여신 하나님께서 언제 건국 시대를 여셨나요? 네, 600년 후입니다. 네, 바로 세 번째 문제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행복과 형통과 부강함은 어디에서 시작되나요?
약속을 깨달은
네, 설교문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깨달을 때. 네, 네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건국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은 누구인가요?
모세.
네, 사도행전 7장 20절 설교문에서 모세입니다. 네, 다섯 번째 문제 보겠습니다. 모세의 나이 40을 정의하는 두 가지 특징을 성경에서 찾아보세요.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일들이 능하게 될 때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게 하셨어.
네, 첫 번째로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그리고 두 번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다음에
네, 6번 문제. 하나님께서 모세를 이스라엘 지도자로 부르신 때는 언제인가요? 사도행전 7장 30절 설교문에서
40년 광야에서 살인하고 도망다니고 제일 어려울 때
네, 모세의 나이 80일 때.
80에 40
모세의 나이 80. 7번 문제 보겠습니다. 시내산 광야 가시나무 떨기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건국에 관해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을 찾아보세요.
신을 벗으라. 내 백성을 구원하라고 애굽으로 보내고 내가 야곱을
네, 첫 번째로 나는 내 조상의 하나님 즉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 그리고 두 번째로 네 발의 신을 벗으라.
신을
네가 서 있는 곳은 거룩한 땅이니라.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 그들을 구원하려고 내려왔노니 이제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리라.
내가
우리 8번 다음 빈칸을 채워보겠습니다. 8번에 1번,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무엇이라고 생각하였으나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달으리 깨닫지 못하였다.
깨닫지 못하였더라. 2번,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하나님이 너희 형제 가운데서 무엇을 세우리라 하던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
나와 같은 선지자를 세우리라 하던 자가 곧 이 모세라. 3번, 모세의 나이 80은 어떤 때에, 낮아진 때에, 그리고 약해진 때에,
낮아진 약하게 아무것도 아니라고
아무것도 아니라고 고백하게 된 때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네 번째 빈칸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내가 무엇하다고 할 때, 능력 있다고 할 때 사용하지 않습니다.
능력 있다고
어쩌면 내가
무능하다고
무능하다고 고백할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그리고 무엇할 때까지? 겸손할 때까지 기다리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우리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인생에 무엇이 벗겨지고, 껍질이 벗겨지고 무엇이 사라질 때? 거품이 사라질 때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는 하나님을 느낄 수 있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십니다.
만나주시고 느낄 수 사용하시는
스데반 집사의 역사인식과 영적 분별력처럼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무엇한 영천의 성도님이, 행복한 영천의 성도님이 다 되시길 축복합니다.
역사인식 영적 분별처.
아멘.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주 말씀인 이스라엘의 건국이라는 주제로 구역장 성경 공부를 하였습니다. 이 공과를 가지고 구역을 인도할 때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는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역이 활성화되게 하시고 구역 예배를 통하여 더 단단하여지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스데반 집사의 역사인식과 영적 분별력처럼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행복한 영천의 성도님들이 다 되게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